올해도 사업계획이 잘 달성되었는지요? 해마다 사업계획을 수립하지만 목표 대비 실적이 변변치 않음을 우리는 항상 불만스럽게 생각합니다. 내년도 사업계획을 달성하려면 사장으로서 어떤 자세가 필요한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됐습니다. 지난주 삼성전자 블로그에 나타난 재밌는 자료가 있습니다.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들려주는 말 중에 어떤 말이 가장 기분이 좋은지를 설문조사하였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아무도 못 믿어도 너만은 믿을 수 있어. 두 번째 선정된 말입니다. 이상하게 너랑 있으면 기분이 좋아. 이 두 마디가 세계 최고의 삼성전자를 만들었습니다. 앞에서는 칭찬에 대한 얘기를 드렸습니다. 다음 편은 잔소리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조직이든 시간이 없고 다급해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하려고 허둥지둥 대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 과정을 살펴보면 우리가 흔히 놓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커다란 목표나 비전이 정해지고 이것의 구성원들의 공감대가 형성되면 지체 말고 그 목표를 이루고 있는 구체적인 일들을 열거해주고 매일 일깨워 주어야 합니다. 윗사람이 얘기하면 아랫사람은 그걸 잔소리로 듣고 있습니다. 바로 그 잔소리죠. 그리고 플러스 칭찬입니다. 아무도 못 믿어도 너만은 믿을 수 있어. 즉, 계획과 칭찬을 매일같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임직원들은 자연스럽게 어떤 일에 얼마만큼 시간이 필요한지와 그 작은 일들 간의 관련성을 파악하게 되고, 따라서 필연적으로 일의 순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위해서 하게 됩니다. 그것을 자주 얘기하면 잔소리로 들리는 것이죠. 그래서 잔소리는 매우 필요한 것입니다. 바로 그 이유를 다음 장에서 설명합니다.
세계가 낳은 최고의 스포츠 선수는 수영선수 미국인 펠프스입니다. 그는 열아홉 개의 메달을 획득함으로써 지금까지 세계 기록 열여덟 개를 넘어선 유일한 친구입니다. 그는 바우먼 감독의 코칭을 받고 있습니다. 수영은 천분의 일 초를 다루는 스포츠라고 그럽니다. 펠프스는 마음속에서 정신력으로 천분의 일 초를 헤아린다, 즉 세고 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은 대부분 그 분야의 세계 최고의 실력을 가진 선수들의 경기 장면을 찍은 비디오를 보면서 아주 면밀하게 검토하게 되는데, 펠프스는 매일 밤 잠들기 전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가 연습한 비디오를 항상 보도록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바로 그, 그 매일 아침 저녁으로 보는 자기의 모습, 바로 그것이 펠프스의 힘입니다. 세계가 낳은 최고의 경영 전략가 지이의 잭 웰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핵심 가치를 최소한 칠백 번 이상 반복해서 부하들에게 말해야 한다. 일본 기업 사장들에게 가장 많이 읽혀진 사장의 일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같은 말을 천 번 되풀이할 각오를 하라. 에스케이 회장입니다. 천 번 같은 얘기를 반복한다. 잔소리는 왜 해야 하는 건지요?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잔소리는 무의식을 일깨우는 과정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이천십사 년도 목표가 확정되면, 즉 아직 무의식 속에는 목표치가 정확치 않다는 얘기입니다. 즉 그 무의식 속에 이천십사 년도 목표를 확실하게 고정시킨다는 뜻이 바로 잔소리의 의미입니다. 잔소리는 목표 달성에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것은 많은 심리학적 측면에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직 목표의식이 머릿속에 뚜렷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무의식을 새롭게 고착화시키기 위하여서 잔소리는 꼭 필요합니다. 다만 그 잔소리는 명확한 목, 어, 목적을 가지고 변하지 않는 방향성으로 설명되어져야 합니다.
가장 듣기 싫은 것이 잔소리입니다. 잔소리는 잘못 우리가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삶 속에서 잔소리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다른 용어가 만들어져야 되겠지만 잔소리, 현재 사용되는 용어로서는 잔소리가 가장 필요한 하나의 삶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잔소리가 필요한 그 이유를 진심으로 설명해야 합니다. 잔소리 그 속에는 진정한 사랑과 칭찬이 합쳐져야 합니다. 그리고 작지만 자주 베푼 보상이 중요합니다. 진화심리학에서 모든 생물체는 같은 원리가 적용된다는 사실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피그말리온 효과와 플라시보 효과가 그렇습니다. 임직원들은 내 재산을 보호해주는 유일한 인적 자산입니다. 바로 임직원이 우리 회사의 주축이기 때문입니다.